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5경주 1200m 국산 6등급 암말들이 모두 출발했습니다. 3번 하트 시그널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가장 뒤쪽에서 경주 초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장 앞서 나가고 있는 말 10번 찰나질주, 그리고 안쪽에 있는 1번 용비퀸, 바깥쪽에 11번 넥스트레벨이 있습니다. 뒤를 따라서 8번 골든플라잉, 바깥쪽에는 9번 제로백포가 5위 차지하고 있고 안쪽에는 2번 JS파티 함께 달립니다. 그 뒤쪽에 4번 마이티램, 그리고 5번 정상히트, 가장 후미에는 6번 캐치우먼과 7번 스카이텐, 그리고 3번 하트 시그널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곡선주로 지나서 이제 마지막 코너 부근으로 향해 가는 말들입니다. 10번 찰나질주와 1번 용비퀸 두 마리가 선두 각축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뒤쪽에는 11번 넥스트레벨이 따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직선주로로 진입하는 말들입니다. 신영철 기수와 처음 호흡을 맞추는 10번 찰나질주가 현재 선두 달리고 있습니다. 2위 싸움이 치열합니다. 11번 넥스트레벨과 1번 용비퀸, 그리고 안쪽에 8번과 2번도 달리고 있습니다. 단독 선두 달리고 있는 10번 찰나질주, 계속해서 신영철 기수와 좋은 흐름 보이면서 질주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단독 선두 달리고 있는 찰나질주, 2위권과의 거리차를 점점 더 벌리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3번 하트 시그널이 속도를 올려보고 있습니다. 50m 남은 직선주로 10번 찰나질주 신영철 기수 결승선까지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자, 찰나를 내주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도전만에 무서운 질주를 보여줬던 10번 찰나질주가 이번 경주 우승을 차지합니다. 경주마 커리어 첫 번째 우승.